안녕하세요. 중고등부 목장의 홍세은입니다. 이번 중고등부 중학교 1학년이 되면서 처음으로 중고등부 캠프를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처음이라 아는 사람도 많이 없고 익숙하지 않아 많이 힘들 거라 생각했었는데 걱정한 것보다 훨씬 흥미있고 깨달음을 많이 얻을 수 있었던 시간이어서 좋았습니다. <clears throat> 처음 버스를 타고 이사중앙교회에 도착하자 집사님들이 따뜻한 밥을 준비해 주셔서 감사했고 처음 보는 친구들인데도 외로이 떨어져 있는 연서와 저에게 먼저 말을 걸어준 소중한 친구들에게 정말 고마웠습니다. 저는 이번 캠프를 통해서 말씀과 뜻들을 많이 배울 수 있었습니다. 말씀은 응답이었고 동성애는 죄라는 것과 나는 언제나 죄인이라는 등 다양한 말씀을 목사님들께 들으면서 평소의 모습들을 돌아보게 되었습니다. 기도하지 않고 친구들에게 게이 레즈라고 놀리고 하나님 앞에 나의 죄를 회개하지 않는 등 말씀을 통해서 다른 삶을 살아가고 있는 모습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번 캠프에서 나를 새롭게 하시고 새로 태어나게 하신 하나님의 은혜를 느꼈습니다. 캠프 기간 동안 가장 기억에 남는 시간은 기도로 회개하는 시간이었습니다. 저는 처음으로 주님의 이름을 불렀고 반성하며 하나님 앞에서 회개했습니다. 이제야 비로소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게 되어 하나님께 죄송하고 내가 바보였다는 생각이 들어서 눈물이 났습니다. 목사님이 앞으로 나오고 싶은 사람이 있으면 나오라고 하셔서 하나님 앞에 나가서 무릎을 꿇는 순간 눈물이 쏟아졌습니다. 지금까지 하나님 앞에 무릎 꿇지 않고 회개하지 않았던 모습을 용서해달라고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그렇게 길었던 기도의 시간이 끝나자 나를 용서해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확신할 수 있었습니다. 나를 용서해 주시고 구원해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통해 게임을 예배하지 않고 공부를 예배하지 않고 세상의 것들을 예배하지 않으며 오롯이 주님만을 예배하고 오롯이 주님만을 우선으로 여기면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기로 결단했습니다. 이번 중고등부 캠프를 통해서 하나님께 진정으로 예배하는 자가 되기를 결단하면서 학원에 가야 한다는 이유로, 보강이라는 이유로 이 소중한 시간을 절대 놓치지 않고 다음 캠프에도 참석할 것입니다. 2박 3일 동안 섬겨주신 목사님들, 교육목사님들, 그리고 기도해주신 선생님들 감사합니다. 하늘 복 많이 받으세요.